어, 여기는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네, 비드앤비입니다. 네이버에 예, 회원가입하시고, 음, 우리 뭐 판넬이나 건축자재 같은 거 예, 비교 견적할 수 있으니까 한번 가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박람회 왔는데 제가 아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 잠깐 인터뷰도 하고 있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비드앤비라고,
회원가입하시고 선물 받아가세요.
네, 이게 이제 비교 견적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래서 건축자재가 필요하면 여기 가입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예, 제가 링크는 밑에 올려드릴게요. 예, 가입하시면은, 음, 우리가 전국에서 이제 뭐 견적을 맨날 전화해서 받아야 되는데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하면은 아주 쉽게, 예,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 뭐 소개 좀 한번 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건축자재 비교견적 플랫폼이고요. 일단 우선은 철골조 건축물, 조립식 건축물에 많이 사용되는 샌드위치 패널, 그다음에 단열재, 그다음에 이제 방화문을 저희가 주력으로 해가지고요. 전국에 한 오십여 개 지금 제조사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견적을 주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그 오십여 개 제조사들을 통해서 비교 견적을 해서 최적의 가격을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거죠.
아, 그럼 일종의 건축 자재 플랫폼을 운영하시는 거죠?
그렇죠.
어, 지금 이게 생긴 지 얼마가 된 거예요?
저희가 이제 팔월부터 정, 베타 서비스가 오픈이 돼요.
아, 이제 견적 받는 것도 일이거든요. 예, 요즘에 세상이 많이 좋아졌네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바로 견적 받고 집에서 비교해가지고, 예, 뭐 품질이야 요즘에 당연한 거고.
강마루입니다. 강마루. 올고다 강마루. 자, 찍어볼게요. 자, 셉니다, 쎄. 와. 요거 두 개나
예.
아. 이거 바닥에서 아, 이렇게 짜맞추는구나, 이쪽으로.
어우, 찍혔어. 씨.
그렇죠.
때려보세요, 한번.
오!
강도가 뭐 탁월하게 강합니다.
옷으로 좀 찍어봐라.
아, 세긴 세다.
이거 진짜 한번. 이거 근데 뭐, 뭐 광고 저희도 듣기로는 뭐 혹시나 깨지면 뭐 무상으로 지원해준다, 뭐.
네. 네, 일 년 동안 다 저 책임 묻지 않고 저희가 해결해드리고 있어요.
아, 정말로요? 엄청, 엄청 비싼 거 아닌가요?
비싼데 그만큼 강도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오,
아, 그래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상처가 안 나니까.
일반 이거는 강마루인가요?
네, 그게 강마루입니다.
어, 철근보다 더 좋다고 만들었다고 하시네요.
일단은 엄청 가벼워요.
삼만 원, 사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 됩니다.
여기 철근 모양으로 똑같이 만들어놔서 들어보기 전까지는 모를 것 같네.
백이십만 원, 백십육만 원.
고맙습니다. 네, 철근 대체제예요.
경북 구미에 있습니다. 현재는 대리점에서 저희가 바로 다이렉트로
저렴해요, 사장님?
중공업이에요. 그러니까 대기업에서도 이제 다 보시고
가격은 지금 보통 철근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제가 권하는 거죠.
이거 뭘로 잘라요, 사장님?
근데 이거는 보통 그라인더 보통
아니, 쓰시던 게 어떤 타입이 저 리바입니까?
아,
철근 같은 거.
접히기도 해?
그게 아직 안
접는 건 안 되고. 아,
그래서 이제 벤트 이중 같은 경우는 철근하고 같이 혼용해서.
음, 일단은 이게 단열 성능을 내려면 중부 일흔 단열재 오십 티를 삼백오십 티에 붙여야 되고, 중부 삼백오십, 남부 삼백, 제주가 이백입니다. 제주도 밑에는 없습니다, 한국은. 어, 유럽형 콘센트 파는, 음, 그런 회사입니다. 아, 이게 여러분이 이런 거 살 때 가서 꼭 눌러보고 사야 돼요. 이게 이거랑 얘랑 지금 감도가 달라요. 네. 뭔가 얘는 덜 만들어진 듯한 느낌이고, 아, 그렇게 말하기엔 좀 그렇대. 완성도는 높은데 라이트한 느낌인데 얘는 조금 눌러지는 질감이 조금 더 있습니다. 유압이 좀 오십 정도면 얘는 한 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요. 아, 이거 잘 만들었는데? 기가 막히네.
어, 근데 이거 결선을 어떻게 하냐? 요만한 거 안에 사 분 안 들려서.
어, 진짜 modular 주택입니다. 프레임은 각관이고, 바닥에 콘크리트, 충간 완충재, 단열재, 바닥, 저기 강마루 마감까지 이렇게 박스로 음, 한 다섯, 여섯 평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차곡차곡 쌓아서 시공하는 방식으로 시공을 하고요. 이렇게 외장재는 스틸이고, 음, 이 레이어는 스틸 안쪽에는 각관 프레임, 그 안쪽에는 어, 이거 뭐야? Wall Protect 투? 이게 아마 예, 방습지일 거예요. 네, 타이백 같은 거. 그 안에 다시 단열재, 그리고 방수석고. 방수석고는 왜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방수도 안 되는 거. 네. 그리고 그 안에, 그 안에 스터드고 그 안에 단열재네. 네.
음, 단열이 나올래나 모르겠지만 나오겠죠. 네. 음, 그래서 골조가 여기 있는데 골조를 감싸는 건 이 요만큼이에요. 예, 결국엔 요만큼밖에 이걸로 단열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결국은 저 각관을 감싸는 건 요만큼이거든요. 지금 칠십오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음, 단열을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리고 바닥도 네, 지금 저런 식으로 들어가면 밑에 있는 각관이 다 노출되잖아요. 네, 다 외기와 다 있는 거라서 내단열을 해줘야 되는데, 아, 내단열도 얘가 각관이어서 프레임이 여기다 해봐야 소용이 없거든요. 내단열은 이 안쪽에 해줘야 되는데, 음, 뭐, 잘 만들었겠죠? 뭐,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단열이 충족되지 않을 것 같은데 많이 만드네요. 학교도 만들고 숙소도 만들고. 음, 물어봤는데 제가 생각한 대로 얘는 단열이 다 깨집니다. 음, 내단열과 외단열을 합쳤다고 하는데 뭐 의미 없는 소리죠. 네. 이게 겨울에 차가워질 거란 말이죠. 왜냐면 단열 성능을 충족하지 못하니까. 중부 이 지역은 칠십오로 안 돼요. 네. 잘 봤습니다.